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올해 칠월 일일부터 국내 상장 해외 주식형 TR 이티에프를 운용할 수 없다는 기획재정부 발표가 있었습니다. 연금계좌와 isa 같은 절세계좌에서 국내 상장 미국 TR ETF 모아가는 분들이라면 보유 중인 TR 이티에프를 계속 투자해도 될지, 아니면 칠월 일일 전에 팔고 다른 이티에프로 갈아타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분들이라면 대부분 KODEX 미국 S&P 오백 티알과 KODEX 미국 나스닥 백 티알을 모아가고 계실 텐데요. 이전 영상에서 이야기했듯이 TR 투자자 입장에서는 배당금 재투자 방식이 사라져서 아쉽겠지만 앞으로도 S&P500, 나스닥 ETF 모아갈 계획인 분들이라면 현재 보유 중인 TR 이티에프를 굳이 팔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일단 다른 S&P500, 나스닥 이티에프로 갈아타봤자 어차피 같은 지수를 추종하는 상품이라 수익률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TR 이티에프를 팔고 다른 이티에프로 다시 사는 과정에서 증권사 거래 수수료만 나갈 뿐입니다. 거기다가 연금계좌나 아이에스에이는 상관없지만 일반 계좌에서 투자 중이었다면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일반 계좌에 있는 국내 상장 미국 이티에프를 매도해서 수익 실현을 했다면 배당소득세로 수익의 십오 점 사 퍼센트가 과세됩니다. 양도소득세가 아니고 배당소득세입니다. 일반 계좌에서 일 년 동안 받은 배당금과 국내 상장 미국 ETF 실현 수익이 총 이천만 원 넘는다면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이에스에이를 만들지 못하는 등 여러가지 혜택이 사라지기 때문에 일반 계좌에서 국내 상장 미국 ETF 투자 중이라면 이 부분 꼭 신경 써야 합니다. 세금이나 거래 수수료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부분에서도 보유 중인 TR ETF 매도는 좋은 선택이 아니라 생각합니다. 일 년 이상 투자하신 분들이라면 대부분 ETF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 찍혀 있을 겁니다. 근데 매도하면 그동안 쌓인 수익률이 사라져 버립니다. 돈 벌었는데 뭔 상관이냐 할 수 있지만 제 경험상 차곡차곡 쌓인 수익률은 갑자기 찾아온 하락장에서 흔들리지 않고 장기 투자하게 도와주는 최고의 안전마진이자 방파제 역할을 해줍니다. 삼 년 채운 아이에스에이를 연금계좌로 이전할 때 이티에프를 전부 팔아야 한다는 점이 가장 아쉬운 부분이라 이야기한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크게 상관없다 생각할 수 있지만 하락장을 경험해보면 다르다는 사실을 확실히 체감할 수 있습니다. 내가 투자로 돈 벌었고 수익 실현했다는 사실을 머리로 알고 있어도 계좌에 파랗게 마이너스 찍혀 있으면 멘탈이 조금씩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 하락장을 큰 문제 없이 버틸 수 있었던 이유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벌어둔 수익률 덕분입니다. 시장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제 계좌는 여전히 플러스였다 보니 회복될 때까지 마음 편하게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심리적인 부분을 고려해서 연금계좌에 월적립 매수하는 S&P 오백과 나스닥 이티에프를 바꿀 때도 기존 이티에프는 매도하지 않고 새로운 이티에프만 추가 매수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부터 연금저축펀드에서 월적립 매수했던 TIGER 미국 S&P 오백을 비용 문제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삼월 에이스 미국 S&P 오백으로 바꿨지만 타이거는 안 팔고 그대로 뒀습니다.
그랬더니 지금은 수익률이 팔십 퍼센트를 넘어 어지간한 하락장 아니고서야 마이너스 될 일이 없습니다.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부터 월적립 매수했지만 주당 가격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 삼월부터 에이스 미국 나스닥 백 모으기 시작했는데 마찬가지로 타이거는 팔지 않고 그대로 뒀습니다. 그랬더니 현재 수익률은 무려 백삼십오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단순히 수익률 자랑용이 아니라 앞으로 꾸준히 모은다면 내 자산 전체가 저만큼 불어나겠다는 자신감도 함께 얻게 됩니다. 장기 투자 선순환 구조가 완성되는 것이죠. 위스키나 명품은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가치가 점점 더 올라갑니다. 이티에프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시간의 힘으로 쌓은 수익률이 ETF 가치를 끌어올려줍니다. 나스닥이 일 퍼센트 오르면 제가 보유 중인 나스닥 이티에프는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아닌데도 수익률이 이 퍼센트 넘게 오르기 때문이죠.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예상했던 대로 KODEX 미국 TR ETF 이 종은 다른 국내 상장 S&P500, 나스닥 이티에프처럼 분배금 지급하는 피알 이티에프로 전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분배 주기 같은 자세한 정보는 아직 발표되지 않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이제 타이거나 에이스, 라이즈, 미국 S&P500, 미국 나스닥 백과 같은 상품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기존에는 TR, 피알 이티에프를 투자 성향에 따라 선택했지만 이제는 네 개 다 같은 상품이 되었으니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가장 낮은 총비용을 보고 투자할 이티에프를 선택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ETF 체크에서 네 개 ETF 총비용을 비교해봤습니다. 먼저 나스닥을 살펴보면 현재 코덱스가 영 점 일팔오이 퍼센트로 가장 저렴하다고 나옵니다. 다음으로 라이즈, 에이스, 타이거 순이죠. 아무래도 KODEX 운용 보수가 영 점 영영구구 퍼센트로 다른 이티에프들보다 훨씬 낮다 보니 이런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운용 보수와 기타 비용 합친 값만 봐도 확실히 알 수 있죠. 이 관점에서 국내 상장 미국 이티에프가 전부 분배금 지급하는 피알 이티에프가 된다면 압박받는 쪽은 코덱스가 아니라 타이거나 에이스, 라이즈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요즘은 투자자들이 워낙 스마트한 만큼 단순히 운용보수뿐만 아니라 숨어있는 비용인 기타 비용과 매매중개 수수료 전부 포함해서 가장 비용 낮은 이티에프를 선택하기 때문이죠. 지금 총비용이 유지된다고 가정하면 역설적이게도 tr etf 폐지가 코덱스에 더 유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진짜로 그런 상황이 펼쳐진다면 오히려 다른 자산 운용사들이 추가 보수 인하 카드를 쓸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오히려 thank you인 상황이 펼쳐집니다. 국내 상장 미국 ETF 총 비용이 전체적으로 더 낮아질 테니 말이죠. 특히 저처럼 tr etf 장기 투자가 훨씬 좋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지만 배당금 받는 맛을 포기 못해 TR ETF 모아가는 투자자에게는 오히려 조화가 됐습니다. 조금 더 좋은 복리 효과를 목표로 TR ETF 모아갔던 분들에게는 이번 TR 폐지가 분명 아쉽겠지만 길게 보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국내 상장 미국 이티에프는 연금이나 isa 같은 절세계좌에서 대부분 모아가고 계실 텐데 여기서 받는 배당금에는 세금이 붙지 않기 때문에 TR 이티에프와 그렇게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물론 귀찮게 배당금을 직접 재투자해야 하고 한 주를 매수할 수 없는 짜투리 돈은 계좌에서 놀게 된다는 아쉬움이 분명 있습니다. 하지만 짜투리 돈은 기껏해야 일, 이만 원 정도일 테니 조금만 부지런히 배당 재투자해준다면 계좌 수익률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육일까지 직접 배당 재투자한 TIGER 미국 S&P 오백과 자동 재투자된 KODEX 미국 S&P 오백 티알을 각각 일억씩 투자했다고 가정해서 비교해보면 코덱스가 사십칠만 원 유리했습니다. 투자 금액이 커질수록 투자 기간이 길어질수록 당연히 티알이 유리하지만 처음부터 모아가는 분 입장에서는 거의 차이가 없죠. 오히려 총비용 영 점 영이 퍼센트 내려가는 게 장기적으로 계좌 수익률 측면에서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국내 상장 주요 S&P500 ETF 총 비용도 ETF 체크해서 비교해봤는데 여기서는 나스닥과 조금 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운용보수와 기타 비용까지는 나스닥처럼 코덱스가 제일 저렴한 모습인데 매매중개 수수료가 높게 나오면서 총비용이 나머지 세 개 이티에프보다 커졌습니다. S&P 오백은 총비용 낮은 순으로 보면 라이즈, 에이스, 타이거, 코덱스 순이었습니다. 금융투자협회에서 이천이십사 년 일 년간 네 개 이티에프들의 매매중개 수수료 추세를 살펴보면 전반적으로 조금씩 다 오르는 모습인데 확실히 코덱스 상승폭이 가장 큽니다. 아무래도 작년 사월부터 총보수를 영 점 영영구구 퍼센트로 확 낮추면서 엄청나게 많은 자금이 들어왔고 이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매매중개 수수료 상승으로 이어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브랜드명을 바꾸고 공격적인 보수 인하를 한 라이즈도 작년 하반기부터 비용이 오른 모습을 보면 아마 비슷한 현상 같습니다. 둘 다 규모가 큰 만큼 일 년 정도 지나면 타이거나 에이스처럼 매매중개 수수료가 다시 낮아질 텐데 이 부분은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국내 상장 해외 주식형 TR ETF 폐지는 분명 아쉬운 결정이 맞다 생각합니다. 애초에 미국에는 TR 이티에프가 없다고 하지만 노후 대비가 제대로 되지 않아 노인 빈곤율 오이시디 일 등인 대한민국에서는 TR 이티에프를 통한 장기 투자와 자산 증식이 노후 준비에 조금이나마 도움될 수 있기 때문이죠. 조세 형평성 이야기하면서 국내 주식형 TR 이티에프만 그대로 둔 것도 이해가 잘 안 되는 상황이고요. 그렇지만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번 결정이 절세계좌에서 국내 상장 미국 ETF 모아가는 분들에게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다 생각합니다. 전반적으로 미국 ETF 총 비용이 더 줄어드는 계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지금처럼 연금계좌와 irp, isa, 퇴직연금 디씨에서 국내 상장 미국 ETF 열심히 모으기로 노후 준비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지금 같은 추세라면 우리나라 정부가 미래에는 연금저축펀드도 세금이랑 건보료 폭탄 때릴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국장과 국내 상장 ETF 하면 안 된다는 댓글도 지난 영상에서 정말 많았는데요. 물론 저도 현재 대한민국 분위기상 조세 부담이 점점 더 커지는 방향으로 법 개정이 계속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국내 상장 미국 이티에프를 하면 안 된다는 주장은 말이 안 된다 생각합니다. 어차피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국내 상장 미국 ETF 투자하든 직투로 미국 상장 ETF 투자하든 대한민국 세금 방식을 피할 수 없기 때문이죠. 아예 이민을 가버리는 것 말고는 어떤 투자 방법이나 종목이든 결국 대한민국 세금 제도의 영향을 받습니다. 지금 분위기만 보면 제가 만 오십오 세가 되는 이천사십삼 년에는 연금저축펀드 혜택이 줄어들 것 같지만 이건 일반 계좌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예상일 뿐 주가처럼 정확한 예측이 불가능한 만큼 저는 현재 상황을 기준으로 가장 유리한 방식을 선택할 뿐입니다. 그것이 바로 절세계좌 플러스 국내 상장 미국 ETF 조합입니다. 만약 많은 사람들의 전망처럼 미래의 연금계좌 혜택이 확 줄어든다면 그때 상황에 맞춰 계산해보고 더 유리한 방법을 선택하면 됩니다. 제도가 바뀔 때마다 어떤 방법이 저희에게 더 좋은지 비교해보고 계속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